네, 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원하실 때 원장님들이 이제 장비를 구매하시는데 장비를 구매하는 특성들이 있으세요. 그런데 제가 특히 이제 제가 만난 원장님들 중에서 정말 비싼 장비를 고집하는 원장님들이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비싼 장비를 고집한 원장님들이, 많은 원장님들이 사실 개원하고 자리 잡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런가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이제 우리가 개원할 때 어쨌든 내가 무엇을 치료 쪽으로 보여줄지, 어떤 거를 브랜딩할지가 매우 중요해요. 그런데 보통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가 결국은 이제 의사예요. 닥터를 어떻게 브랜딩하냐가 결정적인 이제 병원의 가장 중요한 요소죠. 근데 원장님들이 내가 아니라 막 장비를 좀 내걸었으면 좋겠다는 원장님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 이제 사실 장비는 브랜드를 만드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장비는 왜 브랜드 만드는데 한계가 있을까요? 첫째, 우리가 장비는 이제 기능적 차별화라고 해요. 따라서 그 기능적 차별화라는 거는 옆에서 그 장비를 사면은 없어지는 차별화예요. 누구나 다. 예전에는 내가 먼저 샀는데 우리나라 뭐 금방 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없어지는 차별화예요. 그래서 이거의 본질적 차별화를 지속적으로 가져오기가 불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따라서 보통 이제 장비를 포커싱해서 내세우는 브랜딩은 별로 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물론 장비 회사들은 맨날 자기들 이제 장비들 제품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비를 이제 듣다 보면은 뭐 우리가 세미나 가도 다 장비 회사들 같이 하잖아요. 듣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장비가 막 장비빨이 있어야지 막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실제 브랜드의 본질에서는 이제 장비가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진료과 중에서 피부과처럼 소비자들이 장비에 매우 민감한 과들도 있어요. 사실 이 부분도 치료의 본질이 잘 돼 있으면은 사실 우리가 있잖아요. 한 15년 된 고수 원장님들 만나면 장비가 아니래도 막 신장비가 아니래도 피부 치료를 잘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터득되지 않았을 때는 아무래도 좋은 신장비를 쓰는 게 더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이제 피부과 같은 경우 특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마케팅을 많이 해요. 장비 마케팅을. 그러다 보니까 사실 피부과나 이런 데들은 소비자들이 장비에 대한 인식이 또 강해요. 왜냐면 치료가 아니라 이제 피부 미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특수 일부과 외에는 사실 소비자들이 장비에 막 그렇게까지 막 의존하고 장비를 선택하고 이러진 않아요. 내가 치료할 때 결국은 나를 잘 의사가 치료할 건가, 의사와 함께하는 이 의료진 팀들이 나를 잘 케어하고 치료할 건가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잘못하면 또 장비가 역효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비싼 장비를 가면 당연히 뭐가 올라가죠? 가격이 올라가요. 그리고 무리하게 또 세일즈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히려 소비자들이 아, 여기는 되게 상업적 이미지가 강하구나 라는 오히려 역효과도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문제예요. 우리가 보통 비싼 장비를 이제 초기에 사면은 사실 이제 개원할 때 쓸 수 있는 돈은 한정돼 있잖아요. 한정됐는데 뭐 리스도 똑같잖아요. 매달 나가는 비용이 이제 크면은 사실 이제 쉽지 않죠, 운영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뭔가 환자 중심의 내 가치 중심의 병원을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여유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사실 장비가 또 이제 원장님들이 결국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2023년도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비는 이제 우리가 전쟁 치룰 때 총과 칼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총과 칼이 좋으면 더 잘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욕심을 많이 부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뭐 검사 장비나 이런 데는 당연히 최신 장비들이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욕심을 부리는 부분도 있고요. 좋은 치료를 위해서. 그런데 사실 장비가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초기 이제 자기가 자원이 한정됐을 때는 이제 자원을 잘 배분해야 되잖아요. 이게 경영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내 돈을 어떻게 어디에 쓸지가 매우 중요해요. 잘못해서 한 군데다 다 몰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꿈의 구장의 오류라고 하지 않습니까? 좋은 장비 사면 환자들이 올 거야. 근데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좋은 장비 아주 비싼 걸 구매하려는 원장님들 보면 마음이 이 장비를 사면 환자들이 오고 비싼 돈을 낼 거야 라는 심리가 매우 안에 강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 외에 나머지 준비를 잘 안 하세요. 사실은 환자들이 비싼 돈을 내기 위해서는 장비가 아니라 많은 요소에서 잘 갖추고 있어야 돼요. 특히 우리 갖고 있는 브랜드의 파워도 있어야 되고 브랜드 가치도 잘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서비스 프로세스도 아주 철저해야 되고 또 의사가 그 부분의 치료에 대해서도 아주 전문가적인 파워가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요소가 없이 장비만 딸랑 있고 비싸게 받는다? 제가 볼 땐 거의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그런데 원장님들이 비싼 장비를 가져오면 돈을 많이 받고 뭐 충분히 매출하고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장비 마케팅 회사에서 이렇게 잘못 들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장비는 되게 합리적으로 잘 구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정말 중요한 거는 사시되 나머지는 비용에 맞춰서 뭐 중고로 사시던, 그리고 사실 이제 1년 정도 지나서 자리 잡아요, 병원이. 자리 잡았을 때는 또 비용을 떨궈야 돼요. 이제 수익이 이제 커지면은 그때 장비 사는 거랑 개원 처음에 이제 자금이 없을 때 장비 사는 거가 또 다른 얘기지 않습니까? 따라서 원장님들이 그런 부분을 고민해서 장비를 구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정말 이제 이게 노파심인데요. <laughs> 최근에 장비, 비싼 장비사 원장님들 세네 분 계셨는데 세네 분이 정말 병원 자리 잡는 데는 가장 늦게 자리 잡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이 장비가 환자한테 아주 다이렉트하게 마케팅이 그렇게까지 효율적이지 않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돼서 원장님들한테 알려드립니다. 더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어떤 병원을 만들지, 그리고 우리 병원의 가치를 치료와 또 닥터, 의사, 그리고 이런 걸로 어떻게 환자한테 서비스, 더 좋은 가치를 줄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과 이런 부분의 시스템을 만드는 게 장비 사는 것보다 훨씬 어렵겠죠. 어렵지만 그런 부분들이 바로 제가 아까 기능적 차별화가 아니라 이미지적 차별화를 해서 롱텀으로 쭉 가져갈 수 있고, 그거야말로 우리 병원의 브랜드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